올려주고 호나우두!
어, 호나우두!
와!
높은 위치에 있습니다.
열렸어요.
호나우두!
마무리!
류카 사 강으로 갑니다.
일 삼 일 대 삼 드리그맨 마무리!
반도프 스캔 비구
우와!
사 강으로 진출합니다.
안녕하세요. 티원 오펠 강준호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케이티 롤스터의 류크입니다.
어, 사실 팀을 이렇게 꾸렸을 때 아, 일단 나는 십육 강만 가면 밥값이다 라는 생각을 했는데 뭐 별 유민 호석이 이렇게 개판 칠 줄 몰랐고요. 지난 시즌은 운이 좋아서 간 줄 알았는데 이번 시즌은 좀 실력으로 간 것 같아서 기분 좋습니다.
케이티라는 강팀에 들어와가지고 첫 시즌에는 이제 그게 잘 안 되다 보니까 영 승 사 패로 이제 떨어졌었거든요. 그 다음부터는 코치님의 말을 전적으로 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, 그냥 일단 십육 강만 어떻게든 가보자. 그래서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.
팔 강 때 이제 티케이 선수를 만나게 됐는데 당연히 이제 원 선수가 올라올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제 원 선수랑 하는 걸 보니까 점유율을 뭐 한 육십, 칠십 이렇게 먹는 걸 보고 사실 저도 점유율 하면은 무조건 안 질 자신 있기 때문에 한번 반반 싸움 해보자라는 느낌으로 갔는데 사 세트 때 선제골을 넣고 두 번째 골 딱 넣는 순간부터 이제 넌 죽었다 그런 마인드로 이제 칠십오를 목표로 했는데도 육십칠인가 나왔더라고요. 그랬는데 유저분들이 그래도 반응이 좋았어가지고 다행인 것 같습니다.
좀 공격적으로 안 하는 것 같아서 재미없었고 나이가 들더니 조금 더 치밀해진 것 같습니다.
FSL 세계관에서의 데스노트는 야가미 라이토가 아니라 이 류크가 쥐고 있었습니다.
네.
그리고 그 데스노트에 또 한 명의 이름이 올라갑니다. 디플러스 기아 엑시토!
엑시토.
저는 솔직히 엑시토랑 류크 중에 류크가 올라오길 바랬죠. 류크가 엑시토보다 못한다고 생각해서요. 류크 선수를 이제 옛날부터 같이 게임하면서 오래 봐온 사이로서 옛날에 솔직히 멘탈이 좀 많이 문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류크 선수는 중요할 때 항상 못하는 것 같아요.
오펠 선수가 이제 케이티에 대한 공포가 있거든요. 항상 케이티한테 이제 발목이 잡혀서 우승을 잘 못했었거든요. 각인된 공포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릴게요.
사실 그때 케이티는 이제 곽찬 둘이 메인이었지. 류크 선수가 결승 가기에는 아직까지 좀 경험치가 부족한 것 같고요. 많이 떨어지고 와봐야 그때 올라갔으면 좋겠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너가 우승할 기회다. 이번에도 팀값 하겠습니다.
원더공팔을 이긴 엑시토 선수를 제가 이겼기 때문에 누구를 만나도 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.